예수님께서 말씀만 멋있게 전한 다음에 사석에서는 막 분리하고 분당하고 물고 뜯고 원망하고 탄식하고 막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그걸 예수님이 그걸 했다라고 우리가 생각이 되지 않죠. 예수님은 아버지의 그 영광을, 아버지의 이름을 다 드러냈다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어떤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은 드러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예수님이 증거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증언의 삶을 다 마치신 거예요. 사람들만 많이 몰려오게 하는 거라면 예수님이 오히려 병을 고치고 기적을 행해서 사람들을 막 구름대같이 몰려오게 할 수 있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병을 고치더라도 오히려 삼가, 조심하고 알리지 말고 제사장에게만 보이고 가족들에게 증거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구름대처럼 몰려오는 거, 그걸 위해서 기사 표적을 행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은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 표적을 행한 것이 아니에요. 아버지의 그러한 행하심, 아버지의 일하심이 드러나게 하신 거지, 예수님조차라도 예수님이 나는 어떤 사람이다. 나는 어떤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지 않느냐. 나의 대단한 능력을 한번 맛봐라. 이런 식으로 표적을 행한 적이 없어요.